이에요. AC 길이하고요, CP 길이가 일단 똑같습니다. 이등변 삼각형이죠. 그리고 호 CD의 길이가 2cm래요. 얘는 2cm다. 그럴 때 20도 주어졌고요. 호 AB 길이 물어봤습니다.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거는 이 호 AB. 그럼 호의 길이를 구할 때는 뭐를 알아야 되죠? 그 중심각을 알아야 되는 거야. 선을 그려야 돼. 그래서 어떤 선? 이렇게 그어주셔야겠지. 그래서 이 중심각이 얼마인지를 알아야 우리 이 호 AB 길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럼 보시면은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얘가 20도면은 요 각도 구할 수가 있어요. 요게 20도예요. 왜냐면 이등변 삼각형이니까요. 그쵸? 자, 그런데 여기에서 이 2cm라는 호도 마찬가지로 또 중심각을 알아야 돼요. 그래서 호 2cm짜리의 CD의 중심각을 알기 위해서 또 누굴 연결해야 될까요? 네, OC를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. 이거는 운명이에요. 연결했어. 그랬더니 납작한 삼각형 AOC가 있습니다. 반지름은 말하지 않아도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뭐 같다고 할 수가 있겠네요. 그쵸? 근데 얘랑 똑같은 표현이니까 하나씩 더 하겠습니다. 세 개씩 이렇게. 요 네 개는 똑같은 거야. 왜? 반지름이잖아. 그러다 보니까 AOC는 이등변 삼각형이 됩니다. 납작한 이등변 삼각형. 그러면 각도가 나오죠? 요 각도가 얼마일까요? 얘가 20이니까 얘도 20이 되는 거예요. 이 각은 그러면 그 납작한 삼각형 입장에서 뭐야? 외각이잖아. 그러니까 얘는 각도를 굳이 뭐 구한다고 치면은 뭐 40도가 되기도 하겠네요. 이렇게 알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얘는 뭐 굳이 구할 필요는 없을 것 같기도 했는데 요 각을 또 표현할 수가 있네요. 요 각은 이 납작한 삼각형에서 외각이잖아. 납작한 삼각형에서의 외각. 그러니까 20과 20을 더해서 40이 되겠네요. 약 40도가 나왔습니다. 이 중에서 이 삼각형이 보이십니까? 이 삼각형도 일단 이등변 삼각형이거든요. 왜? 반지름 OC랑 OB가 똑같잖아. 그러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지. 근데 각도를 봤더니 얘네 둘이 더해갖고 60이거든? 그러니까 얘가 몇 도일까요? 60이 되는 겁니다. 그럼 어? 어라? 그럼 얘 60이고 얘 60이니까 뭐야? 120이잖아. 그럼 나머지 얼마야? 60이지. 그러니까 얘가 또 60이 되는 거야. 우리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 이 초록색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이다? 정삼각형이라는 것도 알 수가 있었습니다. 그래서 40 빼고 60 빼니까 100을 빼는 거잖아. 드디어 우리 주인공 중심각을 알게 되었습니다. 너 80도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. 80도일 때의 호의 길이 구하면 되거든. 아까 여기 보이시나요? 40도일 때 2cm였어요.
40도일 때 2cm, 그럼 80도일 때는 몇 cm냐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죠. 중심각이 40도일 때 2cm였었다. 그러면 80도일 때는 몇 cm냐 라고 했을 때 보세요. 이게 몇 배 됐죠? 두 배가 되었습니다. 그러니까 얘도 몇 배 될까요? 두 배가 되겠죠. 따라서 x는 얼마다? 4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이 호의 길이는 뭐다? 4cm가 되겠습니다. 그 이유가 뭘까요? 중심각이 두 배가 돼서 그래요. 아까는 40이었잖아. 근데 지금은 두 배가 돼서 80이 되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정확하게 두 배가 되었기 때문에 호의 길이 또한 두 배가 되는 겁니다. 답은 4cm입니다.